서핑의 성지라 불리는 양양입니다. 지난해 사 분기 양양엔 백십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았습니다. 지역에 주소지를 두고 있지 않아도 지역을 찾고 또 머무는 사람을 생활인구라 합니다. 이처럼 강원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가져다주는 생활인구. 지난해 사 분기 기준 도내 열두 개 지역 생활인구는 삼백오십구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도내 주소지를 두고 있는 주민등록 인구의 일곱 배 수준입니다. 체류인구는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는데요. 강원의 체류인구 카드 사용액 비중은 전국적인 감소세에서도 사십칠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생활인구의 한계도 있습니다. 재방문율입니다. 강원의 최근 삼 개월 내 재방문율은 평균 삼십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낮았습니다. 머무는 시간도 짧습니다. 강원을 찾는 대부분이 이틀에서 닷새까지만 머무는 단기 체류 인구였습니다. 단순 관광을 넘어 체류 시간과 재방문율을 늘리려는 노력이 시급합니다.